위에부터.
네 발로 딱 쳐들고.
요새는 포도송이는 내 잘 빚고 있어 지금.
또 하나 줘봐. 자, 이렇게. 자,
이쪽에 포도송이 하나 있어.
음, 순식간에. 이거 치워. 발을 저쪽 손으로. 야, 발, 발 좀 봐봐.
속전속결. 그래 그래.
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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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빨리 끝낼게. 바, 발을 펴야 되는데, 이거 자꾸 부딪힌다. 응, 빨리 끝낼게. 여기 발 들었을 때, 발 밑에. 넌 털 길어서 어쩔 수가 없어.
그만.
좀 참어. 에, 하나 죽겠어?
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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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꾸꾸.
물으려고, 물는데, <laughs> 요것 때문에 지금 발을 꽉 옮겨졌거든, 손을. 물으려고 하는데, 이 때문에 못 물고 있어, 지금.
응.
오, 당신 잘하네, 지금?
응. 당신 잘 잡아.
응.
내가 등하고 골고루 내가 할 테니까.
자, 여기, 여기도 해야 돼.
응. 얘는 뼈가 볼록볼록해서 살살 빗어야 돼.
음.
안 그러면 부딪히면 아프거든.
그래, 그래. 응. 그래. 자, 자세를 딱 잡아주면. 응, 응. 자, 자, 자. 옆구리, 옆구리를, 항상 옆구리가 부족하거든.
그래. 응.
요 겨드랑이 밑에부터. 요쪽. 음, 거기.
우리 꾸꾸 괜찮지?
이쪽 옆구리.
자, 돌려주세요.
방향을 좀 바꿔보자. 자, 네.
돌려주세요.
여기. 아니,
음, 뜯겼다. 음, 포도는 없는데 어쨌든 털이 조금 음, 진 관계를 다 됐어.
여기, 응, 여기 밑에 안 했잖아. 이제 엉덩이 끝에 하고,
응. 하고 다리 쪽만 하면 다 했다.
이렇게 있어, 꾸꾸야. 음, 자, 자, 눈 가려줄까?
그래, 눈 가려줘.
음, 자, 여기부터, 여기부터. 여기 제일 많이 나오는 데 있잖아.
조금 전에 한번 빗어가지고 많이는 안 나온다.
여기.
핫바지.
지금 손가락인데 여기 제일 많이 나오는 데 여기가.
응. 한번 빗어가지고 됐다. 다리 핫바지.
여기 했어?
응, 했어, 했어. 했어, 했어. 깨끗해. 아, 깨끗하잖아. 다리 핫바지.
자, 응. 꼬리 들어.
한 시간 이렇게 끝내줘야 돼. 얘도 괴로워. 아유, 얼굴에 털이 붙어가지고 간지러 죽겠다.
응, 이쪽 다리.
자,
이쪽 핫바지. 다, 다리가 어디 갔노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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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이쪽에 있네. 숨겨놨고. 바지를 빗고
이렇게 꼬리, 꼬리. 그래, 고개, 고개, 고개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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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여기 실치.
한번, 응.
자, 둥근 빗으로 한번 마무리.
잠깐, 꼬리, 꼬리 한번 빗어야 돼. 자, 펴. 꼬리 펴. 자, 잡아야지. 그래, 다 했어, 이제. 다 봐. 팍팍 나오잖아. 음. 아, 뒤에, 뒤에, 뒤에.
지난번에도 저래가 뛰어나가가지고.
요 부분에서 많이 나오는데. 응, 응, 그래, 그래. 발 잡아줄게. 그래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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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음, 언짢구만. 음, 언짢구만. 알아. 다 했어, 이제. 다, 이제, 잔털만 뽑아, 잔털만 이제 정리, 마무리.
됐어. 자, 이제 마무리, 마, 진짜 마무리. 자, 이걸로 털 한번 싹 쏟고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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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아야, 발톱 집어넣어. 발톱 집어넣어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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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임마. 아임마. 자,
자, 자, 그래. 엄마 다리, 손 잡아. 그래.
눈 가려줄까? 자, 싫어? 야, 눈 가려줄게.
자, 배, 배.
응.
여기 포도송이가 조금 생길라는 같다.
어, 눈 가려줄게. 응. 막 잡아당겨.
아니, 아니, 살살하고 있어.
응.
소리는 그래 들려도. 요거를 안 하면 나중에 고생한단 말이야.
응. 옆구리.
엄마 손 짚고 있어. 그래. 핫바지도.
입에, 입에 털을 이만큼 물고 있다. 야, 야. 봐봐. 입에.
어, 이 다 그루밍 해가지고. 자, 이쪽도. 그렇지. 자, 다 해간다. 자, 핫바지도 한번 싹싹 하고. 됐다. 이제 풀어줘, 요거.
끝, 끝.
끝.
끝. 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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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자. 야.
요거, 요거 내가 풀어줄게.
보상해줘.
잠깐만, 목이. 됐다. 됐다.
됐다. 끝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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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은 바로 안 먹으니까 요거 좀 정리하고 간식 주자.
그래.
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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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치네.